내가 이제 최근에 영상을 찾아보다가 본 게 있는데, 이 궁극기가 있는 클로브가 재생보호막을 사면 굉장히 좋다. 굉장히까지는 아니고 일반 작갑이나 한갑을 샀을 때보다 활용도가 있을 수 있다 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왜 그런지 잠시 보여드리고 갈게요. 일단 낙사를 한번 해줍시다. 이 상태에서 죽으면은 패배하고요.
사용할 수 없어.
설치를 하고, 그래. 설치를 하고 보여주면은 될 것이다. 설치하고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설치하고 낙사를 해주십시다. 재생보호막 사주고 낙사. 이러면 궁극기를 쓰면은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궁극기 준비 완료.
이렇게, 아, 이게 사설보호막이라 아무튼 저런 식으로 이 보호막이 다시 차거든요.
매 떨어졌습니다.
이걸 이용해서 오늘 경쟁전에서 한번 네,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막 투하.
어? 에이스모
저리 비켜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 설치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nice.
과감하게 나갈게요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둘, 샷.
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arry.
Nice.
Let's go.
여기 총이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셋이다.
아, 잠깐.
연막 투하. 스파이크 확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아, 씨, 왜 이렇게 빠른데. 아, 아쉽다.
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? 안 져, 못 져.
아쉬워, 아쉬워. 아, 잠깐만. 살려주세요.
여기야. 수류탄! 저리 비켜!
오, 윌리엄 클리어. Nice.
연막 다수 투하.
Nice. One, one, one flank. Nice. Nice.
미안해.
C T, C T. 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Ah.
えー、はい。
Yeah.
あ、スロープ、スロープ。スロープスリー。
Nice. Carbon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n. Start, start.
스크린.
C C C C C。
Screen, scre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ナイフォー。
No info.
ナイス。
ナイス。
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フォー。
No info.
ナイス。
Nice.
スカイもいる。よにん。
연막 투하.
Mid smoke.
ナイス。
아,
うしょ、うしょ、キャリ
아, 까비. 엔티.
エンティー。
ナイスね。
あー、ツーツーツー。
Sky low. Sky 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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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ノイフォノイフォ。
No info, no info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Heaven.
Nice.
Nice.
Cypher main.
Screen one. Screen Yoru.
One side, one side, 요루 사이.
뭐라?
Nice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재미있었어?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, heaven. Ah, G G.
지지.
그래서
공격팀 승리.
시작. 정찰병이 당했어.
스파이크 설치.
아 잠깐만.
여기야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ide.
ナイス。
일 좀 하게 내버 잘 숨었어야지. 연막 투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조용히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숨을 시간을 줄게.
이게 팬텀인가?
壁ミッド。
날린다. 연막 투하.
아, 내 눈.
階段にスカイル。
선물이다. 설치 완료. 재장전 중.
오.
제거 완료.
여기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시간이야.
占い占い、ジェットシティ。
목표 제거 완료. 개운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ツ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됐어.
強すぎ、ナイス。
오.
수비팀 승리.
이제 궁극기 턴에 재생값을 한번 써봤는데 솔직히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런 잡기술이 있다, 이 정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